휴가로 북해도를 다녀왔습니다. 그 첫 목적지는 하코다테로 눈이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였습니다. 눈이 갑자기 내려서 잠깐 눈을 피하고자 디바 앤 램이라는 카페에 들어왔었는데요. 눈이 정말 굉장히 많이 내렸습니다. 뭔가 서울에 살면서도 눈을 많이 봐왔었지만 어, 하코다테에서 보는 눈은 그동안 봐왔던 눈과는 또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약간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눈을 소복소복 밟는 느낌도 너무 좋았고, 어, 바다 위로 날아가는 눈들을 바라보는 것도 굉장히 신나는 일이 되었습니다. 눈이 내리고 나면 굉장히 더러워지는 도로들을 많이 봐왔었는데 하코다테에서는 대부분 눈을 치우지 않고 그 상태대로 유지하는 모습 덕분에 깨끗한 눈을 오랫동안 볼 수 있었습니다. 하코다테에서 이틀을 머물렀는데요. 어, 하코다테에서 유명한 럭키피에로 햄버거 집도 다녀왔었고, 어, 오징어가 유명하다고 하여서 오징어 회도 음, 꽤 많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 머무는 시간 동안 음식도 틈틈이 자주 먹었지만 어, 도시를 여행하는 즐거움이 너무나도 컸던 곳이었습니다. 서울에서 삿포로, 삿포로에서 하코다테로 가는 여정이 음, 하루 안에는 너무나도 힘든 여정이었지만 그 힘든 여정이 끝나고 하코다테를 보는 순간 와, 그래, 잘 왔다, 이런 생각이 바로 들었어요. 제가 책방을 운영을 하다 보니 책방을 보고 싶은 마음이 크게 들었습니다. 더욱이 함께 간 이이삼 작가님과 임남훈 작가님도 어, 책방에 들러보길 바라는 마음이 있어서 쯔따야와 북오프를 갔지만 쯔따야는 대여점으로, 북오프는 많지 않은 책들로 어, 금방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눈이 내리다가도 멈추고 눈이 내리다가도 멈춰서 어, 좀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하코다테에서 가장 큰 트리가 있어서 낮에는 그 트리의 존재만 알았지만 밤이 되니 아름다운 조명이 더욱 빛나고 있길래 저희들은 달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있진 않았었기 때문에 저희들도 나름대로 기념 사진들도 찍고 이미지도 많이 남겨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살면서 많은 트리들은 봐왔었지만 어, 이렇게 아름다웠던 트리는 또 처음이었던 것 같았습니다. 굉장히 많은 전구들이 있었고 그 전구들이 시간에 따라 색깔이 바뀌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들은 또 많은 눈 덕분에 신이 많이 났었습니다. 이이삼 작가님께서 저를 대상으로 뭔가를 찍어주시길래 저를 담나 싶었는데 또 이제 아름다운 트리 그리고 그 앞에서 서 있는 저를 또 영상으로 담아주셨었고요. 백 년 된 스키야키집을 임남훈 작가님 추천으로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음, 오타루에 위치한 화이트 카페였고요. 일본의 전형적인 카페 느낌이 굉장히 좋았던 곳입니다. 그리고 어르신이 커피를 내려주시는데 굉장히 뭔가 감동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오타루 역시 굉장히 많은 눈이 내렸었고요. 이 영상은 음, 비에이로 가는 기차 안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제이알 패스 오 일권을 구입했었기 때문에 이날이 저희에게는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삿포로에서 아사히카와, 아사히카와에서 비에이로 달려갔는데요. 어, 굉장히 한적한 마을 풍경이 또 인상에 깊었던 경험이었습니다. 한량짜리 기차를 타고 들어갔던 비에이, 그리고 다시 나가는 길은 어, 아주 오랫동안 마음에 남을 것만 같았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서울에서는 자주 볼 수 없는, 보기 힘든 장면들을 많이 목격하고 어, 그것을 통해서 또 많은 것들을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이었는데요. 어, 여행이라는 것이 주는 좋은 에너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기차 안에서 계속 맴돌았습니다.
매년 그렇지만 이천이십사 년도 마찬가지로 책방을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도 있었고 개인적으로 고민들도 참 많았던 한 해였는데요. 이렇게 뭔가 좋은 친구들과 좋은 곳에서 좋은 추억들을 많이 남기고 나니까 다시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할 수 있는 힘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금 지치실 때가 온다면 여행을, 음, 어디론가 떠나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북해도 여행을 이제 정리하면서 리코 지알 쓰리 엑스로 촬영한 사진들을 공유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음, 마흔다섯 장의 사진으로 정리해 보았으니 시간 되실 때 같이 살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살펴봐 주셔서 고맙습니다.